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전기기술교육의 동반자, 저는 다산에듀 대표 전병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납축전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납축전지, 납이 들어가 있는 배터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납축전지라고도 하고 혹은 우리가 이 연축전지 그런 말도 씁니다. 이 납연자를 써서 이제 한자어로 우리가 연축전지 그렇게도 쓰고, 이제 영어로는 lead acid battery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이 납축전지의 기본 원리는 뭘까요? 이 일반적으로 납을 사용하는 바로 이 배터리 메커니즘이 우리가 이 차 전지 충전했다 썼다 충전했다 썼다 하는 이런 이 차 전지의 가장 오래된 유형 중에 하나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사용하는 최근에 이런 전지의 형태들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납축전지야말로 가장 오래된 형태라고도 우리가 할 수 있고요. 이 배터리는 보통 아마 처음 많이 보신 분들이 오른쪽에 이렇게 실물 사진으로 나와 있지만 아마 자동차 같은 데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보통 우리가 이제 자동차 배터리로 많이 사용하는 게 이 납축전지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안정성도 높고 그리고 무게는 조금 무겁지만 에너지 저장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조금 비용이 저렴하다 보니 아무래도 이 납축전지가 보통 많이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이 납축전지는 어떻게 구성이 돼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이 안에 있는 구성 요소를 보면요, 여기 이렇게 일단 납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산화 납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이 전해질로서 이 황산을 사용합니다. 여기 묽은 황산 에이치 투 에스오 포에다 에이치 투 오 물을 이제 넣기 때문에 우리가 묽은 황산이죠. 그래서 묽은 이 황산을 전해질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보통 이제 이런 구조로 사용하게 되면은 충전도 가능하고 이제 방전도 가능한, 이걸 우리가 이제 가역적이다라고 하잖아요. 충방전이 가능한 구조가 되는 거고, 전기에너지를 집어넣느냐 빼냐에 따라서 이제 충방전을 우리가 사-, 서로 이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관련된 화학식은 여기 밑에 이제 책에 나와 있는데 이제 책의 내용을 조금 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이 배터리의 수명과 관련된 것은 이 황산의 농도라고 해요. 그래서 황산의 농도가, 이 전해액인 황산의 농도가 배터리 성능과 용량에 영향을 또 미치게 되고, 예전에는 이게 이제 전해액이 조금 공기 중으로 이제 증발하게 되어서 완전 밀폐가 안 되었을 때는 이제 나중에는, 예전에는 증류수를 이제 보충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뭐 최근에는 추가적인 이런 조치를 하지 않아도 어, 잘 밀폐되어 있기 때문에 오랫동안 이제 쓸 수 있다, 그런 이야기도 많이 이제 있습니다. 어쨌든 비용이 좀 저렴한 반면에 그다음에 이제 신뢰성이 있어서 보통의 배터리로 많이 사용하는데 좀 단점도 있죠. 여기 이제 황산이 들어간다는 것과 함께 또 이제 납이 들어간다는 것 때문에 좀 우리가 안 좋은 부분도 있는데, 어쨌든 장점이 많이 있어서 우리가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관련된 자료 한번 이렇게 볼까요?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영어로 lead acid 아, 배터리라고 이렇게 치시게 되면은 납축전지에 대한 내용들이 이렇게 쭉 한번 나와 있습니다. 이제 그림으로 한번 이렇게 보죠. 납축전지의 내용을 보니, 자, 이렇게 이제 납축전지의 내부 구조에 대해서 이렇게 조금 보여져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이게 지금 완전히 잘 보이지는 않지만 자동차 배터리의 외형을 이렇게 가지고 있고, 여기 이렇게 손잡이들도 있죠. 그렇죠? 이제 안에는 황산이라는 전해질이 담겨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 취급할 때는 이 안에가 이제 터지게 되거나 이러면 좀 취급 시 주의를 해야 되는 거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여기 하나의 판이 이게 하나의 일, 일종의 이제 전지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단위 전지에는 보통 이제 이 볼트 전압이 만들어지셔서 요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여섯, 한 여섯 개 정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볼트짜리가 여섯 개 들어가면은 이게 이제 합쳐서 이제 십이 볼트가 되는 거죠. 자동차 배터리는 아시다시피 십이 볼트를 사용하고, 만약에 이십사 볼트를 사용하는 곳에서는 이 십이 볼트 배터리 두 개를 이제 직렬로 연결해서 이십사 볼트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이제 외부의 모양도 볼 수 있고, 이게 십이 볼트짜리고요. 자, 이렇게 다양한 제조사마다 조금씩 모양이 좀 다른 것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단위 배터리가, 단위 전지가 이제 이 볼트짜리가 여러 개 들어가 있다, 이런 것들을 좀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이산화납과 함께 납, 그 다음에 에이치 투 에스오 포에 이제 전해질을 사용한다는 것들도 이렇게 이제 보여주고 있죠. 자, 여기는 이제, 어, 직렬로 이제 연결한 이런 모양 같아요. 직렬로 연결하게 되면 더 높은 전압을 우리가 얻을 때도 필요하게 되고, 보통 이제 유피에스 장치를 좀 저렴하게 만들고 싶다라고 할 때 바로 이런 납축전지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이제 내부 모양이 다양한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자, 이것은 이제, 어, 전해질과 관련된 음, 충전 내용인 것 같아요. 자, 이런 모양으로 쭉 볼 수 있습니다. 아, 여기 이제 보시면 여기가 이제 유피에스 같은 걸 이용하는 데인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우리가 쭉 배터리를 쭉 연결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죠. 이거는 뭐 이제 납축전지와 그 다음에 리튬 전지를 어떤 비교하는 그런 영상인 것 같아요. 이런 내용들도 보시면 이제 뭐가 장단점이 있는지 이런 것들도 우리가 한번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납축전지를 우리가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 납축전지에서 아까 이제 책의 내용을 한번 보시죠. 이 책의 내용에서는 어떤 게 나올까요? 납축전지가 실제로 화학 반응식도 중요하지만 여기서 이제 삼 대 요소, 이산화납, 그 다음에 납, 그 다음에 묽은 황산, 이제 이런 것들이 사용된다라고 하는 기본 개념도 볼 수 있고, 전기가 가지는 삼 대 작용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삼 대 작용이 뭔지 아세요? 전기가 하는 일 크게 세 가지, 발열작용, 그 다음에 이제 전자 유도작용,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화학작용이거든요. 이 화학작용이 이제 전기 에너지를 이렇게 화학 에너지로 충전할 수 있는 건데, 이 화학작용이 전기의 삼 대 작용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삼 대 작용에서의 기본 개념에 대해서 납축전지를 이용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다른 배터리의 유형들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다 설명하기에는 이제 화학식이 조금 다소 어렵지만 납축전지는 충분하게 우리가 대략 조금 깊이 파고들면 이해할 수 있어서 납축전지로 이제 그런 전기의 삼 대 작용 중에서 하나인 화학작용을 설명하고 있고요. 물론 이제 이 아래에서 이제 화학식이 보여주고 있지만 이 화학식까지 그렇게 깊이 들어가지는 않는다는 거를 여러분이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산업용으로 널리 이용되는 것 대신 이제 최근에는 이제 리튬 전지로 많이, 리튬 이온 전지로 많이 재-, 대체되는 추세에 있지만 아직까지도 뭐 골프용 카트라든지 뭐 지게차 뭐 이런 데서는 충분하게 무게가 별로 중요하지 않을 때에는 납축전지 많이 이용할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아시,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자, 그리고 이런 화학작용도 전기에너지가 하는 중요한 일 중에 하나다라고 하는 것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납축전지에 대한 설명 간단하게 마칠게요. 고맙습니다.